안녕하세요. 쉰두 살 김태나입니다. 한복 저고리 입고 운동할 거예요. 그냥 입고 하는 거예요. 전 세계인이 보잖아요. 치마는 끌려가지고 짧은 게 없어서, 에이 짧은 거 있으면 입고 하는데 짧은 게 없어가지고 시원하다. 배 집어넣고 집에서 하니까 제 맘대로 입고 하는 거죠. 삼십 분 걷는 거예요. 밥도 먹었고 한복 저고리 입고 런닝머신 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걸요? 그쵸? 배 들어가라, 배 들어가라. 근데 이거, 이거 해가지고 배 안 들어갈걸요? 어, 저고리, 한복사랑, 창부타령. 아이 그랬다고요, 저랬다고요 하니까 혀 짧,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혀 짧다고 이러면 어떠하고 저리 하면 어떠하고 그렇잖아요. 저도 한복 저고리 입고 처음으로 어, 러닝머신 하는 거예요. 유튜브 찍으니까 별거 다 입고요. 별거 다 하네요. 재밌잖아요. 그죠? 재밌다고요. <laughs> 재밌잖아요. 그쵸? 오늘도 화이팅! 주말 차분히 잘 보내세요.